예, 안녕하세요. <laughs> 아, 지금 라이브 방송을 또 켰는데요. 얘기가 좀 길어질 것 같아서 라이브로 좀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예, 이거는 저의 우울증에 관한 이야기인데요. 제가 그러니까 처음에 이제 제가 있는 병이 조울증, 우울증입니다. 예, 어차피 조울증에는 조증과 우울증이 있으니까 같은 얘기겠죠. 근데 조울증에 걸린 거는 2005년도에 미국에 오면서 걸렸습니다. 예. 그전까지는 그런 병 증상이 나타나지 않았었고요. 멀쩡히 잘 살았었습니다. 그런데 미국에 와서 이제 조울증에 걸렸죠. 근데 이제 이거를 제가 이제 20년 동안 살면서 왜 내가 우울증, 조울증에 걸렸을까를 생각해 보니까 이게 저의 예입니다. 모든 조울증 환자가 그렇다는 건 아닙니다. 저의 경우에 제가 이제 얘기를 하자면은 어려서부터 이제 저는 잘 표현을 하지 못하는 아이로 자라났습니다. 집에서도 잘 이 감정 표현이나 내 생각을 표현하지 못하는 분위기 속에서 자랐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렇게 이제 유년 시절과 청소년기를 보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눈치를 많이 보고 눈치를 많이 봤습니다. 눈치를 많이 봐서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이렇게 하면은 남에게 어떻게 비춰줄까를 많이 신경 쓰게 됐어요. 이건 어려서 이제 저의 원가족 내에서 있었던 환경의 영향이겠죠. 예, 그래가지고 그러다가 이제 어차피 학창 시절에는 공부만 하니까 공부만 하다가 이제 대학을 갔습니다. 대학에 가서도 마찬가지가 됐어요. 사람들하고 친구들하고 어울려서 즐겁게 뭐 노래방도 가고 술도 마시고 춤도 추고 즐겁게 보냈죠. 예. 그래서 이제 신나게 놀면서 신나게 보냈습니다. 그때까지는 몰랐죠, 내가 병이 있는 줄을. 근데 이제 미국에 딱 와서 이제 모든 환경과 단절이 된 겁니다. 모든 내 가족과 친척과 모든 거로부터 환경이 완전히 새로운 환경으로 가면서 이제 새 출발을 하다 보니까 이제 내가 이제 빈 깡통이 된 거예요. 예? 그전까지 뭐, 그러니까 말하자면은 지금 이제 제가 40대가 되어서 정리가 되어서 생각을 해보면은 내 자신이 정립이 안 돼, 내 스스로가 정립이 안 돼 있었던 겁니다. 정립이. 내가 누구인가, 나는 누구인가, 나는 어떤 사람인가에 대해서 정체성이 전혀 없었던 겁니다. 20대가 되도록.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갑자기 조증이 터지고 이제 조울증이 나온 거죠. 예.
그러니까 지금 와서 생각해 보면은 이제 지금은 이제 회복 과정에 있잖아요. 조울증과 우울증 회복 과정인데, Hi. 회복 과정인데 가장 좋은 거는 표현하는 겁니다. 표현하는 거. 내 생각, 내 감정, 내 마음이죠. 내 마음을 표현해내는 거. 이게 너무 중요하고 너무 소중한 일. 난 친구나 가족 관계가 좋다면은 대화를 많이 하겠죠. 옆에 사람과 대화를 할 수 있죠. 대화를 나눌 수 있지만 사실 이렇게 어떤 내 얘기를 잘 들어주고 공감해주는 상대방을 만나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이제 제가 하는 방법이 이렇게 유튜브 <laughs> 영상으로 계속 얘기를 하는 겁니다. 내 얘기를 계속 하는 겁니다. 내 얘기를 계속해서 이거는 나의 치료를 위해서 하는 겁니다. 사실은 내가 치료받기 위해서 내가 내 생각을 이야기하고 내 감정을 이야기함으로써 내가 내 마음을 표현해냄으로써 저 자신을 치유하기 위해서 이제 방송을 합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여러분들도 이거 유튜브를 하기 전에는 이제 글을 썼습니다. 글을 썼습니다. 제가 스레드라는 저 SNS가 있어요. 스레드 What's up you? What's up you? 스레드라는 SNS에서 글을 썼습니다. 글을 한 2년간 열심히 글을 썼습니다. <laughs> 제가 뭐 한번 빠지면 또 막 중독이 되거든요. 중독 정도로 막 밤에도 잠도 안 자고 막 새벽에도 잠도 안 자고 막 이제 you are the best, best. <laughs> 잠도 안 자고 이제 계속 스레드에 글을 올렸습니다. 글을 계속 썼습니다. 계속. 근데 글을 쓰다 보니까 이제 내 얘기가 이제 책도 나오거든요. 책도 나오게 되더라고요. 책도. 예, 글을 많이 쓰다 보니까 책도 나오고 책을 썼습니다. 그렇게 표현을 하다 보니까 점점점 우울증과 이 조울증이 베스트 유튜버? <laughs> Thank you, thank you. <laughs> 아니, 어떤 분이 베스트 유튜버라고 칭찬을 해주네요. 감사합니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so much. 예, 한국말도 잘 모르시면 you don't know, you know Korean? You understand Korean? How you know I'm best? <laughs> You're welcome. Oh, thank you, thank you. 그래서 아무튼 어떤 분이 지금 말을 걸어서 얘기를 잠깐 나눴고요. Do not know Korean. Korean. Yeah, Korean. Yeah. Now is you need to learn Korean. Korean is most popular language now. <laughs> If you know Korean, you can speak, you can sing K-pop, you can watch K-drama. So it's good. Learn Korean. 그래서 이제 어디까지 얘기했지? 자기 표현하는 거, 표현하는 게 중요합니다. 이렇게 자꾸 표현을 해서 내 마음을 표현하고 또 내 기억들도 끄집어내고 이게 자꾸 얘기하다 보면 이게 어쩌면은, 그래서 저는 따로 상담을 받지 않아요. 상담을 원래 우울증 환자들은 상담을 받아야 되는데, bye. 저는 상담을 받지 않습니다. 상담을 받지 않고 K, K, K. 그래서 저는 상담 대신에 이렇게 유튜브로 이야기하면서 풀고 있습니다. 저의 또 옛날 생각나는 것들 이야기하고, 제가 이렇게 말은 많은 편이 아니에요. 말을 많이 하진 않습니다. 평상시에 말은 많이 하지 않지만 한꺼번에 몰아서 <laughs> 얘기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예, 그럴 때는 이렇게 라이브를 켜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울증, 조울증 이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은 저를 예를 들면은 ¿Cómo está? ¿Cómo está? 예, 저한테 스페인어를 할 줄 아냐고 누가 물어봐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Cómo está? Me, coreano. 그래서 이제 우울증, 조울증에는 표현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 예, 저의 경험담입니다. 경험담. 아, 그러니까 자기를 감추고 자기를 드러내지 않는 사람들이 저를 경우로 봤을 때 우울증에 걸릴 확률이 높습니다. 예. 그러니까 속 시원하게 얘기하십시오. 예. 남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지를 눈치를 봐서 안 됩니다. 눈치를 보지 마시고 욕을 먹을 땐 먹더라도 <laughs> 잘못했으면 욕을 먹어야지. 욕을 먹을 땐 먹더라도 내가 할 말, 내가 생각나는 말은 해야 되는 거예요. 참으면 병이 됩니다. 예. 꽂힌 말은 뱉어야 됩니다. 그거를 안 뱉으니까 병이 생기는 겁니다. 이 좀 그렇지만 변을 예를 소변 대변을 예로 들겠습니다. 소변 대변. 소변 대변이 밖에 나와야죠. 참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참으면 병이 됩니다. 마찬가지예요. 이 말이라는 것도 생각이 이런 말과 이런 것도 참으면 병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 속에서 나온 것, 한번 나온 거는 뱉어야 됩니다. 근데 이게 만약에 남에게 상처를 주는 말이다, 남에게 도움이 되지 않는 말이다. 그러면 이제 진짜 저기 어디 숲에 가서 얘기해야겠죠. 숲에 가서 임금님께는 당나귀다 얘기해야겠죠. 예, 그러니까 여러분 우울증, 조울증 극복할 수 있는데 표현을 하십시오. 표현을. 자기 생각과 자기의 마음을 표현해내는 것이 우울증 치료의 시작입니다. 시작해 보십시오. 감사합니다.